안녕하세요. 아이디어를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주는 전문가 아이디어메이트입니다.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에서 바로 나온 주조물은 후가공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변에서 흔히 보는 대부분의 제품은 후가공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후가공 처리 전의 제품의 색상이나 표면을 알고 있어야 후가공 등의 공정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을 하게 되면 표면이 거칠고 은회색 계열의 색상의 주조물이 나오게 됩니다. 다이캐스팅에 사용되는 알루미늄 원료는 완전히 순수한 알루미늄이 아니고 여러가지 불순물이 들어 있습니다. 많이 사용되는 것이 ALDC 12 계열로 규소, 구리 등을 함유하여 주조성을 높였습니다. 순수한 알루미늄은 주조가 잘 되지 않습니다. 다이캐스팅을 거쳐 나온 제품을 사상, 연마, 가공, 샌딩, chromate, 도장 등을 거치게 됩니다. 표면을 샌딩 처리하여 스크래치 등의 덜 손상을 입게 합니다. 날카로운 칼 등을 이용하여 표면 경도를 테스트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표면을 도장 처리하면 알루미늄 금속 느낌이 많이 반감되는 부분이 생기게 되어 주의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표면만을 도장하는 경우 안쪽은 도장이 되어 있지 않고 도장이 흩날리면서 연하게 묻어있는 형태가 됩니다. 알루미늄 등의 금속 질감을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아노다이징입니다. 골드, 와인, 은색 등의 다양한 색상을 낼 수가 있어 알루미늄을 이용하여 고급스러운 제품을 만들 때 많이 사용됩니다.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알루미늄 폴대들이 아노다이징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등의 금속은 후가공 순서가 중요한데요. 도장 또는 아노다이징 처리 후 가공을 하면은 처리한 부분이 가공으로 손상을 입게 됩니다. NC 기계를 이용해서 후공정을 처리하면 비용이 증가되지만 균일한 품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품을 생산하고 나면 표면에 톱니 모양으로 붙어있는 살점 등이 있습니다. 이를 보통 이발이 버라고 하는데요. 현장에서는 보통 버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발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고요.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버는 게이트 위치, parting line, 핀 때린 부분에서 가장 크게 나타납니다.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의 parting line의 위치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라운드가 있는 R값 또는 작업하기 어려운 위치, 또 좁은 공간 등에 있는 경우는 연마 작업 자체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후가공 공정을 고려하여 위치를 선정해야 합니다.
다이캐스팅을 이용해서 나온 제품에는 아노다이징을 적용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아노다이징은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순도가 약 80에서 90% 이상의 제품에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불순물에 의해서 표면이 자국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어서 이 순도가 90% 정도 이상의 제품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아이디어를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주는 전문가 아이디어메이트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